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TV입니다. 오늘은 1000% 급등할 AI 소프트웨어 구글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담은 유망주 TOP5 4편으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AI 소프트웨어 마켓의 규모가 100조에서 1500조까지 15배 성장한다. 10배 이상 오를 종목들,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하는 종목 위주들로 오늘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릴 기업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입니다. 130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시가총액 300조 정도 되고 있는 거대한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AI 에이전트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기업으로서 안두릴, 실드 AI, 파나소닉 에너지 같은 다양한 국방과 전자기업에다가 이렇게 AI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의료 쪽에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를 통한 최적화 이런 것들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자율주행 열차 이런 쪽으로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AI 소프트웨어 플랫폼 제공하고 있고, 클라우드 쪽에서도 이제 AI 소프트웨어 제공하고 있고, 우주항공 쪽에 아처 그룹 쪽에도 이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출이 50% 이상 계속해서 급등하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들이 그냥 모으고 있어요. 특별히 이제 블랙록이랑 모건 스탠리, JP 모간, 뱅가드 그룹에서 대부분 매수를 하고 있는 상태 가운데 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에서도 이제 조금 매수를 한 상황 가운데 있다. 팔란티어 테크놀로지는 이제 저번에 10% 하락 마감했지만 장기적으로 우상향이 굉장히 높은 주식이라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여기는 대형 주식으로서 우주, 국방, 전자, 항공, 자율주행까지 모든 분야를 커버하는 AI 소프트웨어 대장주다. 3배 이상 올라갈 수 있다 봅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C3 글로벌, ticker는 AI입니다. 현재 25달러 정도 되고요. 시가총액 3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여기는 revenue가 20%씩 30%씩 성장하고 있는 고성장 구간에 진입하고 있고, enterprise 기업용 전용 AI 소프트웨어를 제공을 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revenue가 30% 이상대를 고성장으로 지금 진입한 상태이기 때문에 매출도 급격하게 늘어갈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대형 고객사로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클라우드, 아마존 웹서비스, RTX가 있고, 이제 여기는 대형 국방 기업이죠. 그래서 국방과 빅테크와 협력하는 그런 시기 가운데 있다. 그래서 급격한 팽창을 경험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일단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는 모아가지 않았지만 2022년도 4분기 때 모았고요. 앞으로 또 매수세가 한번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C3AI도 괜찮게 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 뱅가드, 블랙록, 그다음 골드만삭스에서 이제 그리고 미래에셋에서 좀 갖고 있고, 그래서 C3 글로벌 같은 경우는 3조 정도 되는데 이제 시가총액 valuation 측면에서 봤을 땐 10배 이상 갈 수 있는 ten bagger 기질이 높은 주식이라고 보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의 가치가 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요즘 가장 핫한 빅베어 AI 홀딩스입니다. 국방 관련된 AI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고 지금 1개월 동안 급등이 시작됐습니다. 40% 급등하고 있고 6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지금 시가총액 1.7조 정도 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5천억 정도 미국 정부에서 투자를 받았고 미국 국방부 전용 어플리케이션 Observer랑 Orient랑 Dominate라는 거 Defense Intelligence Agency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많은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고 있다. 그리고 30% 이상씩 매출 증가하고 gross margin 70% 이상 되는 상황 가운데서 2024년도 4분기 때 기관 대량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매수세가 지금 5천억 정도가 들어왔었거든요. 그 다음에 좀 줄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블랙록, 뱅가드, 골드만삭스, 모간스탠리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주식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대량 매수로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급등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장기적으로도 10배 이상 봤을 때 17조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포텐셜 높은 기업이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SentinelOne입니다. 여기는 3% 정도 올라왔고요. 지금 18달러 정도 되고 있고 시가총액 6조 정도 되는 AI 보안 기업입니다. 여기는 이제 intelligent 자동화 cyber security, 자동 보안 이런 쪽을 하고 있고 AI를 통한 이제 분석과 그 다음에 defense 시스템, 랜섬웨어를 90% 이상 방어할 수 있는 생성형 AI를 통한 이제 보안 가속 그리고 분석 시스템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는 AI를 AI로 막는 그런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거 강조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제 소프트웨어 리더는 이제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마이크로소프트인데 이제 그 다음에 SentinelOne이 따르고 있다. 그리고 지금 고객들 10배 이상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급격한 팽창기를 겪고 있는, 매출도 그냥 뭐 팽창하고 있습니다. 10배 이상, 뭐 30% 이상씩 급격한 증가가 있고 이번 연도 때 이제 1조를 거의 달성을 가까이 이제 하게 되고요. 주요 투자자로는 뱅가드, 블랙록이 있고 그리고 SentinelOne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그쪽에도 협력을 하고 있죠. 시가총액 6조 정도 되는 기업인데 이제 곧 AI 보안의 시대가 전격적으로 열리게 된다. 제가 봤을 때는 10배 이상 60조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고 넘볼 수 있는 주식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저평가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UiPath입니다. 뉴욕 증시에 상장되어 있고요. 지금 13달러 정도 되고 있고 시가총액 6조 이렇게 되고 있는 기업이고 오랫동안 이제 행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여기는 AI robotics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다.
그래서 사람과 에이전트와 로봇을 결합하는 자동화 시스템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다. 그래서 데이터 분석과 데이터 통합 이런 쪽 AI trust context 모델 같은 거. 그래서 AI 모델 같은 경우는 ChatGPT 이런 모델이 있고, 그 다음에 워크스테이션 플랫폼 같은 슬랙 같은 거 있고, 어도비도 있고요. 그래서 거의 그냥 일단 워크스테이션이랑 클라우드랑 다 결합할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존 웹 서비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다 있고, 스노우플레이크도 있고, 그리고 이제 데이터 플랫폼이죠, 클라우드 이런 쪽이랑 어도비. 그래서 굉장히 좋다라서 보고 있어요. 대장주가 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 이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UiPath 이렇게 있을 정도로 이제 아마도 그 document processing이랑 이런 쪽에서는 굉장히 상위권에 차지하고 있다. 생성형 AI를 통한 모델 분석 이런 쪽도 굉장히 이제 탁월함을 나타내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매출 잔고, 수주 잔고는 1.7조까지 올랐거든요. 그래서 급격한 팽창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UiPath 같은 경우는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좀 가지고 있는데, ARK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좀 주식을 많이 줄였어요. 그리고 알파벳, 구글에서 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도 여기 가능성을 보고 있고, UBS 그룹이나 모간 스탠리에서도 좀 많이 가지고 있고, 뱅가드 그룹이 많이 갖고 있고, 블랙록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록이 숫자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갖고 있죠. 그래서 뱅가드랑 블랙록이 많이 가지고 있는 주식이고, 아크에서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다까지. UiPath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이제 저는 좋다, 10배 이상도 볼 수 있는 주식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1000% 급등할 AI 소프트웨어 구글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담은 유망주 TOP5 4편으로 찾아뵙습니다. 1000% 급등한다라는 거는 이제 헛된 말이 아니고 정말 기관 투자자 수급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일어날 일이라 생각하고 있고요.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주식들 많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추천할 수 있는 종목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또 좋은 정보를 찾아보도록 하겠고, AI 소프트웨어, 그 다음 AI 방산, AI 반도체 다음에 올라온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해주부TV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